안녕하세요. 홀가분지인여행의 정지인입니다. 북악산 한양도성에 왔어요. 저와 함께 걸어보실까요? 창의문에서 출발합니다. 한양도성길을 같이 걸을 친구들이 저기 와 있네요. 오늘 걷는 곳은 창의문부터 숙정문까지 이어지는 한양도성의 북악산 구간입니다. 작년 십일월 새로 개방된 청운대안내소 코스예요.
그리고 창의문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요 길 따라서 일 출입구로 가서 길 따라서 삼 출입구로 가면 청운대 안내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타고 가면 여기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청운대로 다시 갔다가 여기 안쪽 길이 새로 난 거예요. 그래서 요 새로 난 길로 쭉 가서 중간에 밖으로 나와서 여기 곡장 요 바깥길 또 새로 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와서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가 숙정문 여기서 이렇게 빠져서 나올 거예요. 숙정문에서 빠져서 나오면 여기 이제 노무현 대통령 그 표지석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 여기 삼청각 그 부근이 이제
오늘은 한양도성 길라잡이 활동을 하는 친구와 동행하는 날이라 더 기대됩니다. 창의문을 통과해 부암동 길을 걷다가 보니 청운대 안내소로 가는 일 번 출입구가 나오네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왜 열쇠 받아서 여는 데 있거든요.
아, 여기예요?
여기가 거기에요.
어.
그래서 여기로 오자고 했던 거예요.
잘했어요. 이 일대가 천구백육십팔 년 북한의 무장 공비가 침투했던 청와대 기습 미수 사건, 우리가 일명 김신조 사건이라고 부르는 사건이 있었던 곳이고요. 그래서 출입이 통제되던 곳입니다. 근처에 군부대가 참 많이 있어요. 이천칠 년 노무현 대통령 때 일 차로 일반인에게 그 성곽길 구간이 출입이 열렸고요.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일부 미공개되던 구간이 또한 시민에게 개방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그 길을 걸으러 왔습니다. 청운대 안내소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북악 스카이웨이 길하고 맞닿아 있어요.
표차를 여기 청운대 안내소에서, 청운대 맞나? 청운대 안내소에서 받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나무 계단을 조금만 오르니까 정면에 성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청운대가 나옵니다. 성곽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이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곳이네요. 시야가 툭 터지고 전망이 최고입니다. 청운대는 한양도성에서 조망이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 북쪽으로는 북한산의 봉우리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남쪽 방향으로는 저기 남산과 경복궁, 광화문, 서울 시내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참 아름답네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렸는데 굉장히 또 보기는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요번에 새로 신규로 열린 그런 탐방 구간이라고 합니다. 청운대에서 성곽길을 따라 이제 곡장으로 이동합니다. 곡장으로 가는 이 구간도 이번에 새로 개방된 성곽의 외측 탐방로예요. 시대별로 이렇게 다른 성벽의 형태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한양도성은 조선 왕조가 개국한 뒤 도읍지인 이 한양의 경계를 표시하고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 쌓은 성이에요. 북악산, 낙산, 남산, 인왕산을 따라 총 길이 십팔 점 육 킬로미터가 이어집니다. 현존하는 전 세계의 도성 중 가장 오래도록 성의 역할을 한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입니다. 곡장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최고입니다. 북악산 정상인 백악마루와 이어지는 성곽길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제 곡장에서 숙정문 방향으로 성곽을 따라 내려갑니다. 소나무와 성곽길이 어우러진 편안한 길입니다. 숙정문에서 보통 말바위 안내소 쪽으로 많이들 내려가는데 저는 일행과 함께 숙정문 안내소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맞아.
커피와 간식을 먹으며 잠시 쉬어갑니다. 지금 먹는 커피는 사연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단골로 이용하던 그 창의문 옆에 있는 커피집에서 대통령이 즐겨 드시던 그 블렌드를 커피 상품으로 출시한 것이에요. 아까 창의문을 걷기 전에 텀블러에 담아왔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나눠 마십니다. 숙정문 안내소에서 이제 출입증을 반납합니다. 북악산 개방 기념 표지석을 지나니까 길이 바로 삼청각 앞 도로를 만나요. 그러면서 한양도성길은 끝이 납니다. 오늘 창의문부터 숙정문 안내소까지는 쉬엄쉬엄 걸어서 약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 창의문은 경복궁역에서 자하문 터널 위로 가는 버스편이 많아서 접근하기 좋고요. 숙정문 안내소부터 시내 쪽으로 걸어가면 사 호선 한성대 입구역이 연결돼 있어 여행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이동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은 북악산 한양도성을 걸었어요. 오랜만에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아름다운 서울의 문화유산을 즐기는 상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런 멋진 곳이 숨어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다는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와보시길 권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홀가분지인여행은 더욱 알찬 여행으로 찾아오겠습니다.